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오늘 행사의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 어, 아까 전에 우리가 각 조별로 다니면서 여러분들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알려왔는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다 함께 합동으로 단체가 가두 행진을 하면서 긴 대형을 맞춰가지고 오늘 부산대학교 주위에 있는 모든 상점, 부산대학교 모든 교수 학생들이 부모님의 고마움을 여러분들을 통해 가지고 가슴속에 새길 수 있도록 오늘 여러분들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 자, 제일 앞에는 아까 전에 제가 그, 어, 좀 가져, 가져. 어. 제일 앞에는 요거를 갖다가 들고, 그리고 그 뒤에는 아까 전에 그 노란 현수막 네 개 드렸습니다. 노란 현수막. 그 뒤에는 지금 현재 우리 이십일 기 회장님과 이십일 기 지금 현재 삼각건을 갖다가 들고 갑니다. 그래서 그 뒤에 삼각건을 전부 다 사람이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삼각건을 놓아버리면은 이 사람은 그 대열에서 이탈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보기 싫어요. 보면 우리가 이래 뺑아리가 열 명이 쫄쫄쫄쫄쫄 가는데 한 마리가 그냥 탁 튀가면 보기 싫잖아요. 그런 식으로 삼각건에 있는 그 줄을 잡아야지만이 다 함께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뒤에 따라오시는 분들은 가벼운 거니까, 예전에는 되게 무거운 거였는데 지금 가볍습니다. 삼각건을 백 퍼센트 다 이십일 기 뒤에 다 함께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기 회장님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 지금 요걸 우리 학생 누가 키 크나? 어, 학생 요, 요거 주라. 주고 학생 저거 효기를 좀 뽑아. 학생은 기수 잘해. 제일 앞에 키가 크니까 효기.
십일 기 회장 이경란입니다.
저 효기. 자, 자 우리 우리 그 이십, 아, 몇, 몇 기야?
십일 기.
십일 기 회장님은 우리 두 분께서 이 한의원을 하시는 분인데 너무너무 이렇게 건강하셔가지고 연세가 아주 많은데 또 건강했어요. 우리 회장님이 이제 앞에서 깽가리를 치면은 여러분들 흥을 내가지고 더 열심히 해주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자, 앞에 자, 선두에 자, 기수가 쓰면은 뒤에 아까 제가 이야기한 대로 자, 요거 요거를 쫙 전부 다 요거 들은 사람 먼저 보시고, 그리고 노란 현수막 네 개 들고 그 뒤에 전부 다 끈을 잡아야 됩니다. 이십일 기 뒤에 끈을 잡지 않으면은 정말 보기 싫습니다.
일 다시 일, 저래도 일, 십일 기.
자, 지금부터 한번 행진을 해보겠습니다. 자, 잠깐. 네, 오늘은 이백구 개월째를 맞이하는 매월 일 일 효의 날입니다. 부산광역시 조례 오천사백구십구 호 부산시장은 묘일 부산시 효의 날로.
정한다라고 조례 오천사백구십구 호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부산 시민들은 부산시 조례를 잘 모릅니다. 부산시 조례 오천사백구십구 호 부산광역시는 유월 일일을 효의 날로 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유월 일일 부산광역시 효의 날입니다.
그냥 건너는
오늘 유월 일일 부산광역시 효의 날 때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매일은 매주는 하기가 쉽지 않지만 한 달이 시작되는 첫날 부모님 사랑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고맙습니다라고 가슴에 새기고 한 달을 시작하기 위해서 오늘 젊은 대학생들과 그리고 연세가 한 친구씩 된 어르신들이 오늘 함께 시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부산대학교 학생들 그리고 성인 그리고 대학 교수 효의 날로 정한다라는 이 조례를 오늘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왔습니다. 우리 학생 그 유인물 나눠줘. 학생! 학생 유인물 나눠주라니까. 왜냐면 그, 그걸 나눠줘야지 알지. 유인물 나눠줘. 오늘은 유인물 나눠주라니까. 유인물 나눠줘야지. 오늘은 부산광역시 조례 오천사백구십구 호 부산광역시는 매월 일일을 효의 날로 정한다라는 이 조례를 홍보하기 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우리는 매일은 매주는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달이 시작되는 첫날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가슴에 새기고자 이백구 개월째 매월 일일 효생각, 효실천, 효생활화 시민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 부산대학교에 뒤에서 많은 선생님들께서 함께 오셔서 고맙습니다.
아니 맨날 다녀도.
전체가 이렇게 아까 전에는 조별을 했지만은 전체 우리가 다 나왔으니까 단합하는 의미에서 조금 더 붙어있어. 왜냐면 그 뒤에 장사하는 조금 더 장사하는 분야에 조금 더 나왔어. 왜냐하면 요강이 있어. 자, 우리가 오늘 이왕 왔으니까 어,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단합된 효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구호를 한번 외치고 다시 시가지 행진을 하겠습니다. 한번 구호 외칠 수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선창을 먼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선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구호 준비! 네! 자, 구호 준비하면은 여러분들 다 손을 들으십시오. 너무 높게 들지 말고 눈, 오른쪽 눈, 한 주먹 하나 한대 딱 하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오른쪽 눈 주먹 하나 해가 딱 잡습니다. 전체 구호 준비! 자, 구호는 저 오늘 날씨 좋은데 하늘에서 땅끝까지 힘차게 구호를 외칩니다. 제가 선창을 먼저 하겠습니다. 효를 생각하죠! 소리가 작아요. 아, 제가 또 효를 실천하죠! 효를 생각하죠! 지금 학생들은 거의 안 하고 지금 어르신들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도 함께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 뒤는 백이기 때문에 아무리 크게 해도 뭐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했던 이걸 할 테니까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체 구준비! 예! 불을 생각하자!
효를 실천하자! 효를 생활하자! 효를 생각하자! 효를 실천하자! 효를 생활하자! 효를 생각하자! 효를 실천하자! 효를 생활하자! 아, 우리 학생들, 어르신들 열심히 했는데 박수 한번 쳐요. 예. 학생들은 거의 안 했고 어르신들만 했는데 우리 학생들 노란 거 쫙 펴요. 노란 거 다, 노란 거 다 펴요. 노란 쫙 펴요. 아이고. 자, 쫙 펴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땀 흘리면서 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우리 말고 다른 사람한테 또 품어주는 것이 오늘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네.
지만은 어떻든 다음에 또 참가할 기회가 있으면은 좀 구호를 좀 신나게 외쳐주고, 오늘은 여러분들 목소리가 좀 약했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한 것 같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두 번째 방법을 다들 열심히 선택한 걸로 생각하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인적사항을 적습니다. 여러분 인적사항 적으면 반드시 생년월일, 이름, 전화번호를 반드시 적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몇 존지를 적으세요. 비고란에. 알겠습니까? 뭐 보면 비고란이 있는데 비고란에는 몇 조라고, 왜냐 그래야 여러분들 한 조에 다섯 명씩 딱딱 끊이기 때문에 그 다섯 명 얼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조라고 적으면은 그 사람이 다섯 명이 나와야 돼요. 여섯 명, 일곱 명 나오면 엉터리예요. 보면은 무조건 여러분들은 그 조가 다섯 사람씩만 나와야지 딱 보고 어, 일 조에 다섯 명, 이 조에 다섯 명 얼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인적사항을 갖다가 적도록 하겠습니다.